러북 군사 조약이 사 일 모스크바에서 공식 발효됐습니다. 북한 매체들은 세계 질서를 수립하는 추동력이 될 것이라는 거창한 표현까지 썼습니다. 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일단 지난 유월이었죠. 어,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해서 김정은과 함께 소위 말하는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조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빨리 비준 절차를 밟은 겁니다. 육 개월 만에 된 것이거든요. 지금 북한 측 발표에 보면 국제적인 전략적 안정을 담보하는 힘 있는 안전보장 장치다. 세계 질서를 수립하는 추동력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지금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세계적인 안정이 아니라 세계적인 불안을 조성하고 있는 것이고, 결국 세계 질서의 어떤 담보가 된다고 그랬는데 그럼 푸틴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에 김정은이 돕겠다, 뭐 이런 뜻으로 생각이 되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과거 구소련, 소련과 북한이 동맹을 체결했다가 구소련이 해체되면서 사실 우호협력조약으로 바뀌었다가 이번에 다시 러시아와 북한이 동맹을 복원한 것이다.
사실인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비준서를 교환하면서 이 조약이 공식 발효됐다. 저는 이것이 우리 안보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예의주시하면서 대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 얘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이 조약의 핵심은 이미 여러 번 보도가 된 대로 자동 개입 조항입니다. 이 공개된 조약 비준서를 보니까 역시 확인이 됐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핵심은 한 나라가 전쟁 상태에 처하면 다른 나라는 군사적 지원을 제공한다는 내용이 명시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됐고요.
네.
이, 이 조선중앙통신의 경우는 이 의미를 에, 조러 양자 관계를, 그러니까 북러 양자 관계를 전략적 높이에 올려 세우고 공동 이익에 부합되게 하는 법적 기틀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새 조약에 기반한 강력한 북러 관계가 국제적 전략적 안정을 담보하는 힘있는 안전보장 장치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네. 아, 때를 맞춘 듯 좀 공교롭지만 북한이 러시아에 최신형 다연장 로켓포 등 장거리포 백 대를 넘겨줬다. 이런 어, 미국 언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 또 실제적 효과가 있을까요?
사실 그동안 푸틴은 전쟁을 일으킨 후에 벌써 삼 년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포탄 무기 부족에 시달려왔죠. 그러면서 이제 김정은과 밀착이 되게 됐는데 결국 어 지금 외신에 의하면 뭐 우리 국정원도 확인했습니다. 천만 마리에 해당하는 포탄 미사일을 제공을 했고요. 최근에 지금 외신 보도에 보면 이 포격 시스템, 이 장거리 포거든요. 이백사십 밀리미터, 백칠십 밀리미터 아, 이런 걸 어, 넘겨줬는데 이게 최신형입니다. 김정은이 현장을 직접 방문을 해서 확인을 했고요. 이게 명중률과 위력을 높인 그런 방사포입니다.
네.
아, 이게 서울 타격용 로켓포도 포함이 되는 건데 사실은 이렇게 북한이 사격 화력 시스템을 제공한다고 하는 것은 개전 초기에 천여 문이 넘는 그런 이 화력 체계를 러시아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다 소진이 돼버렸어요.
네. 그걸 다 쓸 정도로.
예, 다 쓸 정도로 소진이 됐고 그만큼 어려운 상황에서 쿠르스크를 탈환, 탈환해야 되는데 거기에 병력 만여 명과 함께 이런 신무기 체계를 줌으로써 푸틴에게 정말 단비와 같은, 그리고 김정은으로서는 이렇게 해서라도 푸틴의 마음을 사로잡고 확실한 동맹 관계를 맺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봅니다.
네. 자, 이 앞서서 북한이 서울을 공격하려고 개발한 로켓포도 포함됐다. 이 미 포브스지의 보도를 전해드렸는데요. 아, 이른바 엠 일구구일이 바로 그 무기 체계라고 합니다. 자, 어떻길래 서울 타격용이라고 하는가 그 얘기를 좀 하겠는데 제원, 위력이 어떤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엠 일구구일 다연장 로켓포니 우리가 이렇게 부르는 거고 북한은 방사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흔히 그냥 방사포.
예, 근데 다련장인데 어느 정도 다련장이냐? 스물두 발이 한 번에 장착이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시에 이 시차를 두고 쏘게 돼 있는 것인데 이게 중량, 포탄의 중량이 팔십오 킬로그램이고요. 그다음에 이 구경이 이백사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인 거죠.
그래서 방사포라고 얘기하거든요. 사거리를 보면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서울에서 휴전선까지 대략 사십여 킬로미터인데 육십 킬로미터면 휴전선 일대에서 우리 쪽으로 쏘면 수도권 거의 대부분, 수원까지도 타격이 가능한 겁니다.
음. 음. 수원까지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정말 동시에 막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불바다라는 표현이 나온 거거든요. 그게 이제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하이마스라고 하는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가는 이것도 다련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엠 일구구일을 상대할 수 있는 무기는 하이마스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강력한 무기다.
그러니까 그 말씀은 기존의 우크라이나군이 지금 갖고 있는 걸로는 상대가 안 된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무기라고 볼 수 있고요.
아.
그래서 북한이 이 이백사십 밀리미터를 최근에 김정은이 집중, 어, 이 신무기화한 것도 물론 러시아에 수출하고자 하는 의지도 있지만 유사시 서울을, 수도권을 타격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북한이 서울을 위험한 상태로 둔다라고 할 수 있는 핵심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엠 일구구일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인데 이거를 넘겨줬다. 러시아가 북한에, 아, 북한이 러시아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죠. 아, 북한은 이 엠 일구구일을 평소에도 서울 포격용이라고 공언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라고 한 발언의 배경이 된 무기가 이거다.
네. 예, 그렇습니다. 아마 천구백구십사 년 기억하실 겁니다. 삼십 년 전인데요. 그때 정상회담을 위한 특사교환이 있었고 그 자리에서 북한 대표가 서울 불바다를 얘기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랬었죠.
그 불바다의 중심 무기가 바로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와 지금 이백사십 밀리미터 다연장 방사포입니다. 이게 서울 불바다의 주 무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보루에 넣어뒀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루에 넣어뒀던 게 뭐냐면 휴전선 일대에 있는 주요 고지 후사면에 동굴 진지를 파고 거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이게 타격을 피한 것이죠. 이게 보루라고 하는 게 콘크리트로 만든 예, 군용 구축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것을 가지고 서울을 타격하기 위한 그런 준비를 꾸준히 해왔는데 결국 북한 매체도 그런 얘기를 했죠. 이게 바로 서울을 타격하기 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얘기함으로써 북한이 우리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우리 정부로 하여금 북한의 요구를 들어주도록 만드는 그런 의도가 담겨져 있다고 보고 이것이 결국 어떻게 보면 북한의 대남 무력 적화 전략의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한편 우크라이나를 위해 삼 년 넘게 싸워왔다. 이렇게 주장하는, 아직 확인은 안 됐어요. 한국인이다. 이렇게 밝힌 한 청년이 파병된 북한군들에게 투항하세요라고 촉구하는 우리말 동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직접 보겠습니다.
강제로 동토의 땅에 오게 된 북한 주민 여러분께 알립니다. 저는 남한에서 온 한국인입니다. 저는 자의로 우크라이나 군에 입대했고 현재 삼 년째 우크라이나를 위해 러시아를 상대로 참전 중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을 보면 무기를 버리고 손을 들어 항복의 의사를 표하십시오. 우린 여러분을 해치지 않습니다. 우린 여러분께 음식과 집, 돈, 그리고 직업을 드릴 것입니다. 김정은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음, 이 영상의 총 길이 일 분 사십 초가량 됩니다. 거의 보여드렸는데 다른 내용이 좀 있어요. 아, 텔레그램 채널에 공개가 됐는데 어, 내용이 아, 들으신 대로 서울의 아주 표준말에 가깝습니다. 구체적이고 절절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좀 내용을 보면 이게 지금 러시아군을 감시하는 예, 친우크라이나 민간단체 같아요. 예, 인폼 네이팜이라고 하는 이 단체에서 말씀하신 대로 일 분 사십 초 정도 영상을 공개를 한 것인데 이게 과연 그 병사가 직접 뭐 만든 것인지 아니면 누가 만든 것인지 누구의 지원이 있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만 그 내용을 보면 자유를 위해 항복하라. 다시 말하면 이건 뭐 당신들은 강제로 온 것이다.
네.
무모한 죽음을 하지 마라. 여러분은 북한 김정은, 여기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북한 김정은 정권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희생되고 있는 것이다.
희생된다.
예, 그런 무모한 죽음을 선택하지 말라 하는 얘기죠. 그리고 어, 북한 주민들 또 포함해서 여러분은 두려움과 추위와 굶주림 속에 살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군을 보면 무기를 버리고 항복을 표시하면 뭐 음식, 집, 돈, 새로운 직업까지 줄 것이다.
예. 그리고 망명도 알선할 수 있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희망에 따라서 본인이 희망하면 망명의 기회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구속된 삶을 살지 말고 정말 자유의 길을 선택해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심리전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저 영상은 제가 보건대도 상당히 그 구체적이고 또 여러 가지 선택에 고민하는 북한군 병사들에게는 충분한 어, 탈출구로 인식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